구독! 좋아요.
messi 형, 매형! 야무지게 하나만 누가 됐든 그냥. 워크아웃? 스페 케파. 이놈의 또 K 그냥, 또 K 그냥, 골키퍼에 또 페인에 또 K 그냥, 연속 그냥, 더블 K 그냥. 하. 아, 챔스카드가 이게 진짜 낚시야. Overall 86이 아니어도 챔스카드는 나오더라고, 워크아웃이. 아, 나 씨. 아, 제발. messi! messi! 오, 진해! 진하다. 걸어. 워크아웃! 프랑스? 직, 요리. 아유! 막, 프랑스인데 하필 또 골키퍼네, 찌벌. 내가 저렇게 기절하고 싶다, 요리스야. 아씨. 하하! 나, fuck! Damn! 자, 왜 이러냐. 하나만 줘. 진짜. 개체 내가 방금 팔지 않았나? 씨바사끼네? <laughs> 이런 씨바사끼가 어서오고. 개빡친다. 진짜. 개빡친다. 10장 중에 한 번은 걸어 나와야지. 한 번은. 국기도 안 나오는데? 이거 진짜 꿈인가? 이런 씨바사. 제발. messi. messi. messi! 설마. 아, 진짜, 진짜 도박이야, 씨. 가! 따, 따, messi! 와!
아! Oh my God!